검찰이 피해 당사자로 지목한 곳은 미국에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 대학교는 업무상 피해를 봤다면서 조국 전 장관을 고발하거나 증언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조국 전 장관은 재판을 받고 있고 심지어 일 심에서 업무방해가 인정된다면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따지고 보면 조지 워싱턴 대학은 피해 대학이 되어야만 한다고 한국 검찰로부터 강요당하고 있습니다. 조국 전 장관이 자신만만하던 검찰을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항소심에서 조국 전 장관은 조지 워싱턴 대학 교수를 증인으로 부르겠다고 증인 신청하면서 증인의 출석 시기는 이르면 이월이라고 밝혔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증인 신청에 검찰이 당황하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재판을 고의로 지연시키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총선 전에 항소심 결과를 일 심처럼 끌어내고 싶었던 검찰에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지 워싱턴 대학교 교수가 대학을 대표해 증인으로 나와서 검찰이 주장하는 업무방해 주장을 부인하면 기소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검찰 주장에 동조하면 조국 전 장관의 실형은 확정됩니다. 조국 전 장관에게 실형이 내려지는 것은 크게 뉴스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무죄가 선고되면 검찰과 윤석열은 상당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검찰에서 증인 신청을 결사적으로 막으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재판부가 증인 신청을 받아줄까요? 아니면 거절할까요? 요즘 이준석 신당과 더불어 자주 나오는 기사가 조국 전 장관이 관련된 실체 자체가 모호한 신당 기사입니다. 총선 출마도 아닌 신당을 언론들은 밀고 있습니다. 아마도 민주당에 타격을 준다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무리 떼어놓으려 해도 떼어내질 수 없는 관계가 있습니다. 민주당과 조국 전 장관의 관계, 그리고 윤석열과 조국 전 장관의 관계입니다. 조국 전 장관이 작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적어도 민주진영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민주진영 내에서만 받는 평가와 중도층에서 받는 평가에 상당한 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괴리가 없다면 조국 전 장관은 민주당 대표 선수가 이미 되었을 것입니다. 그 괴리 때문에 총선을 앞둔 지금 조국 전 장관이 새로운 행보를 보일 때마다 서로 다른 이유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곳이 있습니다. 대통령실과 검찰은 물론 민주당과 국민의힘도 그렇습니다. 내색하지는 않지만 총선이 다가올수록 목적이 다른 대응책이 나올 것입니다. 검찰과 언론은 조국 전 장관 신당 창당을 부각시키려고 무척 애를 쓰는 모습이 시작되었습니다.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는 어떤 의견인지 만날 기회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민감하다는 것은 두 종류인 듯 싶습니다. 조국 전 장관을 두려워한다라기보다는 총선에서 유리할 거라 생각해서 조국 전 장관을 부각시키려는 정부 여당 쪽 계산과 총선 압승을 원하는 진보 진영에서는 중도층이 민주당을 멀리할 빌미를 주지 않을까 우려하는 염려일 것입니다. 그만큼 서로 다른 사정으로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한동안 민주당 내에서는 조국의 강을 넘어야 한다는 말이 유행처럼 돌았습니다.
바꿔서 말하자면 조국 전 장관은 아군으로부터 어떤 도움도 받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씁쓸한 이야기지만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물론 열성 지지자에 가까울수록 표 계산에 민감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많은 분들이 조국 전 장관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것과 별개로 조국 전 장관이 부각되는 것을 꺼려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민주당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우려합니다. 저 또한 그런 판단에서 별반 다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에 도움되고 안 되고의 판단으로 조국 전 장관을 재단하는 것은 조국 전 장관과 가족에게 다시 한번 상처를 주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국 전 장관이 다가오는 총선에서 정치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어 신당을 만들던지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던지 민주당에 입당해 출마를 하던지 정치에 대한 생각을 아예 접으면서 작가로서 유능한 법학자로서의 길을 걸어갈지는 결국 조국 전 장관이 스스로 판단할 문제이고 존중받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여러 의견이 전달되고 조국 전 장관도 의견을 들을 것입니다. 어떤 결정을 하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판단의 기준이 되는 조국 전 장관의 의지는 비교적 명확합니다. 조국 전 장관은 지난 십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민주진보 진영의 총선 승리, 절대다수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한 정권교체 등은 제 개인에게도 가장 큰 명예 회복이 될 것이라고 썼습니다. 아마도 이 판단으로 결정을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현행 법 체계 내에서 어떤 한 사람이 자신의 소명과 해명이 전혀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 그 사람은 비법률적 방식으로, 예를 들어서 문화적 방식, 사회적 방식 또는 정치적 방식으로 자신을 소명하고 해명해야 될 본능이 있을 것 같고, 그러한 것이 또 시민의 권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